Hooked on you, baby, you're golden. Time moves, I never noticed. Just can't get enough. Got me wonderstruck. It's been a minute since I found someone who makes me wanna know a thing about love. But oh my God, I'm seeing stars with you. Tend to keep myself from diving in. I got fed up with the sink or swim, but oh my God, I'm falling hard for you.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
긴 시간 동안 면접 준비하시느라 걱정도 많으실 테고 긴장도 많이 되실 테지만 긴장 안 하시고 열심히 준비하신 대로만 하면 꼭 합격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꼭 인하공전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
미소 연습하는 게 정말 힘들었는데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이서 열심히 도와주신 덕분에 지금 예쁜 미소가 만들어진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처음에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학원에 와서 정말 기본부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시고 또 저희가 대형 학원이기 때문에 좀 많은 친구들과 모의 면접 해보고 또 다양한 강사님들이랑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어서 진짜 혼자 했으면 이렇게까지 못했을 것 같아요.
기본 attitude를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힘들 때 힘이 많이 되었던 멘토쌤이었습니다.
다 같이 모여서 스터디도 하고 하다 보니까 쉴 틈 없이 이렇게 면접 준비를 할 수 있어가지고 실력이 느는 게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같이 보였던 것 같아요.
혼자서 하기 어려운 헤어랑 메이크업을 도와주시니까 너무 편리하게 잘한 것 같고 또 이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젯밤에 진짜 한숨도 못 잘 정도로 너무너무 떨렸는데 멘토 쌤분들이 옆에서 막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니까 별로 안 떨렸던 것 같고 힘내서 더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헤어도 너무 예쁘게 잘 됐고 메이크업도 잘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. 선생님들이 저의 모르는 부분들을 잘 가르쳐 주셔서 오늘 제가 면접을 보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인하공전 입학하고 싶어요.
고마워요, 코리아승무원학원.
고마워요, 코리아승무원학원.
고마워요, 코리아승무원학원. 코리아 화이팅!